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보면서요. 25년 넘게 아주 컬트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일본 공포 시리즈죠. 정말로 있었다. 저주의 비디오. 이걸 보통 혼노로라고 부르던데 이걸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원래 극장 개봉이 아니라 그 V시네마라고 비디오로 바로 나오는 시장에서 시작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100편 넘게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오래 살아남았는지 또 매력이 뭔지 그 핵심을 좀 같이 찾아보는 게 오늘 저희 미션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우선 그 1999년이면 링이나 주온 같은 제2 호러 붐이 엄청났을 텐데 그때 시작해서 25년이나 시리즈가 계속됐다는 거, 이게 사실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대단하죠.
자료 보니까 이게 그냥 운이 좋았던 게 아니고 뭔가 탄탄한 배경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제작위원회 시스템에 있어요.
아, 제작위원회요?
네. 그러니까 여러 회사가 이제 공동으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협을 좀 분산시키는 거죠.
아하, 위험 분산.
네. 그리고 이제 배급사가 브로드웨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호러만 한 게 아니라 뭐 중국 드라마라던가 다른 수익원을 같이 가지고 있었어요.
아, 안정적인 수입원이 또 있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포 컨텐츠 자체의 힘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걸 계속 만들 수 있게 한 비즈니스 모델, 그 영리함이 어떻게 보면 장수의 진짜 중요한 비결 중 하나였던 거죠.
그렇군요. 단순히 뭘 만드냐가 아니라 어떻게 계속 만드냐, 이 고민이 뒷받침됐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당시 제2호러 붐 속에서 살아남는 게 단순히 공포 때문만은 아니었다. 이 점이 되게 흥미로운데요. 근데 역시 팬들을 확 사로잡은 건 그 형식 아니겠어요? 그 독특한 형식이요?
아, 바로 그 점이죠. 이 에피소드 구조가 참 특이하거든요. 보통 이제 경고 문구로 시작을 하고요.
네, 맞아요. 으스스하게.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제보된 영상이랑 관련된 조사 과정을 보여줘요. 뭐 예를 들면 연출부 인터뷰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 장소에 직접 가보거나.
현장 방문 같은 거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문제 영상을 딱 보여주고 나서 그 유명한 질문을 던지죠.
아, 그 질문.
お分かりいただけただろうか.お分かりいただけただろうか. 알아채셨을까? 이거요.
네네. 들으면 뭔가 섬뜩하면서도 어? 뭘 놓쳤나? 하고 다시 보게 만들어요.
맞아요. 이 질문이랑 그 문제 장면을 느린 화면으로 다시 보여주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시청자를 그냥 보는 사람이 아니라 뭔가 영상 속에서 찾아내야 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죠. 능동적인 참여자로요.
아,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찾아봐라 하고 도전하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이게 진짜냐 가짜냐 묻는 게 아니라 여기 뭔가 있어. 당신도 찾아봐. 이런 식인 거죠. 그리고 일부러 약간 거칠게 처리한 저화질 영상이나 뭐랄까 되게 일상적인 공간에서 벌어지는 기이한 일들.
맞아요. 집안, 복도 이런 데서요.
네. 그리고 사운드도 막 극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되게 절제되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이거 진짜 아닐까? 하는 느낌을 확 주죠.
게다가 진짜 독특한 건 그냥 영상만 띡 보여주는 게 아니라 카메라 뒤에 있는 스태프들, 특히 그 연출보들이 막 전면에 나오잖아요.
아, 맞습니다.
뭐 이와사와 히로키나 키쿠치 노부히데 이런 이름들은 팬들한테는 거의 뭐 연예인급이죠.
네, 그쵸. 이게 어쩌면 혼노루를 그냥 공포 비디오 모음집 그 이상으로 만든 가장 결정적인 요소일 수도 있어요.
아, 그 스태프들이요.
네, 이 연출보들이 직접 막 저주받은 장소에 가고 그러다가 뭐 다치거나 위험에 처하고 심지어는 막 실종되고 이런 메타 서사가 계속 쌓이는 거예요.
아, 그 사람들 자체의 이야기가 생기는 거네요.
네, 그러면서 시리즈가 그냥 클립쇼가 아니라 저주받은 비디오를 만드는 사람들에 대한 연속극처럼 돼버리는 거죠.
와, 흥미롭네요.
그래서 시청자들은 단순히 그 영상 하나하나에도 집중하지만 이 스태프들, 이 연출보들의 운명에도 막 감정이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서양의 뭐 블레어 위치 같은 그냥 발견된 영상, found footage랑은 좀 다르죠.
어떻게 다른 거죠?
단순히 영상을 발견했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영상의 진위를 조사하는 과정 자체를 쭉 보여주니까요. 그래서 약간 절차물, procedural 성격이 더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 일본식 found footage 절차물 이렇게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found footage 절차물. 확실히 블레어위치랑은 결이 다르네요. 그렇다면 진짜 근본적인 질문이 남는데요. 이 영상들, 그래서 정말 진짜예요? 자료에서도 그 야라세, 그러니까 조작 논란 얘기가 나오고 또 모큐멘터리 기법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제작진은 공식적으로는 뭐 전부 실제 제보 영상이다 이런 입장이긴 한데 근데 사실 이 시리즈의 진짜 힘은 이게 진짜냐 가짜냐 그 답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오히려 그 진짜와 가짜 사이의 애매함, 그 모호함을 아주 교묘하게 다루는 데 있어요.
모호하며?
네. 예를 들어서 실제 존재하는 스태프 이름, 뭐 실제 장소 이런 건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다가 심령 현상 같은 확인할 수 없는 요소를 섞는 거죠. 이 애매함 자체가 팬들이 막 영상을 프레임 단위로 뜯어보게 만들고 온라인에서 막 토론하게 만들고 그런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아, 완벽하게 속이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거 진짜일까? 하고 계속 생각하게 만든다.
그렇죠. 논쟁의 장을 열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팬들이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들고요.
와, 결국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이렇게 쭉 종합해 보니까 혼노로가 25년 동안 계속될 수 있었던 건 첫째로 안정적인 사업 기반이 있었고,
네, 제작위원회랑 배급사 모델.
그리고 둘째로는 시청자를 그냥 놔두지 않고 막 끌어들이는 그 치밀하게 계산된 공포 형식 알아채셨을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능동적 참여 유도.
셋째로는 그 스태프들까지 이야기의 일부로 끌어들인 메타서사.
네, 연출보들의 이야기.
마지막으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 경계를 계속 타면서 팬덤을 만든 그 모호함의 전략까지.
이 모든 게 진짜 절묘하게 맞물린 결과네요.
정확합니다. 단순한 공포 시리즈가 아니라 정말 J-호러나 found footage 역사에 자기만의 독자적인 자리를 딱 만든 사례라고 볼 수 있죠.
네, 정말 그렇네요.
여기서 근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걸까요?
이제는 뭐 누구나 스마트폰으로 자기 일상의 모든 순간을 다 기록하는 시대잖아요.
아, 그렇죠. 브이로그도 많고.
네. 이런 환경 속에서 우연히 찍힌 저주받은 영상이라는 이 혼노로의 핵심 설정이 과연 앞으로는 어떻게 바뀔 수 있을까? 어떻게 변주될 수 있을까? 이게 좀 궁금해지는 거죠.
아, 확실히 예전이랑은 환경이 다르니까요.
네. 어쩌면 이 시리즈가 계속해서 이렇게 변화하는 우리의 기록 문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느끼는 어떤 새로운 종류의 불안감 같은 것들을 계속 포착해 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변화가 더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